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읽어주는 남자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 오늘 주식 시장 폭락했죠. 예, 어제 그 연준 의장 발표가 있은 다음에 뭐 떨어질 거는 예상을 했는데 이렇게 떨어질 줄은 몰랐네요. 뭐 1800이 떨어져서 한 달 전으로 다시 돌아갔죠. 어쩌면 그 3월 달까지도 3월 달 수준으로는 안 떨어져도 한 4월 달 수준으로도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걱정이 있습니다. 예, 하지만 롱텀을 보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폭락하고 폭등하고 하는 거에 너무 연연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뭐 2년, 5년, 뭐 3년, 5년, 뭐 10년 내다보시고 조금씩 이렇게 투자 늘려가시는 분들한테는 뭐 그렇게, 예, 지금에는 좀 조금 타격이 있을지 몰라도 앞으로는 뭐, 예, 그렇게 마음, 예, 졸이고 졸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당부드리는데요. 저는 투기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길게 보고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리서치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것이지 여러분들의 투자에 어떤, 예, 이 종목 투자해라, 저 종목 투자해라가 절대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뭐 떨어졌어요. 지금 난리 났죠. 어제 연준에서. 그리고 제가 재밌는 기사를 오늘 읽었는데요. Rampant speculation in the stock market. You ain't see nothing yet. Thank the Federal Reserve. Interest rate at close to zero for a couple years will boost risk taking. 이 rampant speculation이 그 투자 자본입니다. 투자 자본. In the stock market. Stock market의 투자 자본이 얘기하기를 너희들 아직 덜 본 거야. You ain't see nothing yet. 한 번 더 지켜봐.
Federal Reserve에 감사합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interest rate이 2년 동안 계속 거의 0%를 유지하겠다 그랬죠. 이게 단기 interest rate입니다. 2년 동안 유지하겠다 그랬고 2013년부터 조금씩 올리겠다 그랬고 2024년에는 더 많이 올리겠다 그랬고요. 그다음에 인플레이션을 한 2%대로 다 잡겠다. 2% 미만으로 다 잡겠다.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interest 그 뭐죠? 그 인플레이션 레이트이 2023년부터 조금씩 올라가도록 하겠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이 2년 동안 단기 이자가 0%라는 얘기는 이런 그 투기 자본들, 거대 투기 회사들, 뭐 펀드 회사들인지 헤지 펀드 회사들한테 돈을 거의 0%로 빌려주면 이 사람들이 빌려와서 뭘 하나? 주식시장에서 이런 식으로 베팅하겠죠. 투기를 하겠죠. 투기를 해서 돈 벌게끔 토양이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이번에만 생긴 게 아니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 2000 뭐 계속 그래 왔는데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에 꾸준히 꾸준히 돈을 풀고 그 푼 돈은 점점 배로 증가를 해서 2008년, 2009년, 2009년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Fed에서 돈을 쭉쭉쭉 풀기 시작합니다. 이 돈은 세금이죠. 네, 세금으로 돌아가죠. 이 이자는 정부가 빌려가고 그 정부는 우리한테 세금을 걷어서 갚아야 되고 계속 올라가다가 2018년도에 낮춥니다. 낮추자마자 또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죠. 그 다음에 다시 올린다고 얘기를 하고 2020년 3월 달까지 주식이 최고치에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저께 연준이 stimulus plan을 얘기를 했으면 엄청나게 뛰었겠죠. 그 얘기를 안 했던 것을 또 이 그 투자자분들은 캐치를 해서 하락장에다 베팅을 하는 거죠. 하락장에다 베팅을 하니까 1800선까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그 투자자분들은요, 뭐 브로커라든가 투자 프로페셔널들, 펀드 매니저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가 이제 고객들한테 아주 큰 손님들한테 30% 연수익률 평균 30%, 평균 20%, 뭐 15% 이하의 수익은 없다, 이상이다. 아무리 뭐 경기가 가라앉아도 내 수익률은 20% 이상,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프로치를 합니다. 그러면 장이 이게 상승세일 때는 더 많이 수익을 내야 되겠고 하락장일 때도 수익을 내야 되겠죠. 근데 이럴 때는 수익을 못 내죠. 전 주식이 다 떨어졌는데. 근데 수익을 어떻게 내느냐? 하락장에다가 베팅을 하는 거죠. 그거를 쇼트 한다고 그러죠. Shorting, 빅쇼트라는 무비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shorting 한다 그래요. 돈을 꼬아서 하락장에다 베팅하고 2배, 3배, 4배로 챙기는 이런 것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토양을 만들어 주는 거죠. Federal Reserve가. 그렇게 되면은 실물 경제는 뭐 상관 안 하는 겁니다. 실물 경제가 어떻게 됐건 이 주식이 뭐 버블이건 하여튼간 도박판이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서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쉽게 그런 폭등하고 폭락하는 거에 휘말리지 말아야 되겠죠. 휘말리지 말고 long-term을 보고 조금씩 조금씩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더 공부하고 리서치하면서 안전하게 투자를 long-term으로 가는 방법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물 경제는 바닥이 나고 노동하고 시간으로 돈을 버는 거는 그 돈의 값어치는 떨어지고 있는 사람만 주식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나 부동산 갖고 있는 재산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은 돈 더 많이 벌어서 빈부의 격차는 더 심하게 나고 이렇게 상황이 돼 왔고 앞으로도 더 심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걱정이 되네요. 이 뉴스를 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시켜 드리, 이게 지금 주식시장의 커튼 뒤에 주식시장의 지금 광경입니다. 우리는 그거를 못 보고 있죠. 우리는 뭐 개미들은 어쩔 수 이걸 볼 수가 없죠. 어떻게 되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지금 투자를 하는데 절대 투기로 가서는 안 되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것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롱텀으로 장기적으로 계획하고 조금씩, 조금씩 투자하고 조금씩 번다는 식으로 해서 계획성 있게 가시라고 이 기사를 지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 기사는 일가를 했죠. 지금 그 의장 어저께 발표에 트럼프가 일가를 했습니다. 근데 일가를 한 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빈 거예요. 싹싹 싹싹 빈 거예요. 제발 좀 저 좀 살려주세요.
지금 대선이 11월 달이고 경기 못 잡으면은 낙선은 불보듯 뻔하고요. 이 사람이 경기를 다 잡을 방법은 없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시국에 다 잡을 방법은 없고 증시에 매달리는 방법인데 증시가 올라야 되는데 떨어지면은 낙선은 뻔하고 지금 비는 겁니다. 네, Fed한테 비는 거고 이 Fed가 어떻게 지금 7월 달에 또 한 번 또 미팅이 있고 발표가 있죠. 그거를 예의주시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계속 떨군다면은 Fed가 트럼프 너 낙선이야, 너 재선 안 돼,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는 거고요. Fed가 도와주면 트럼프 재선된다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신경 쓰는 게 코로나 백신이죠. 백신. 그다음에 Fed, stock market, 그다음에 China. 요 세 가지입니다. 저희도 요 세 가지를 염두에 두면서 stock market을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얘기는 제가 따로 주말에 한번 특집으로 한번 해서 믿거나 말거나 전문가의 주식 전망 한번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한 귀로 흘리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비기너의 주식 전망, 미래의 주식 전망 한번 방송 한번 특집 방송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식 야후 들어가서 이제 기사들 쭉 보면은 또 여기 주식 떨어졌죠. 그다음에 다 떨어졌습니다. 근데 GRUBHUB 오늘 올랐죠. GRUBHUB 얘기 어저께 해드렸습니다. 73억 불에 그 Just Eat Takeaway라는 그 네덜란드 회사더라고요. 인수하겠다고 베팅을 했어요. 그래서 주식이 어제 소폭 상승했는데 오늘 뭐 그래도 오늘 소폭 상승했는데 다른 주들이 이만큼 떨어진 거에 비해서는 상승한 거죠. 이 GRUBHUB 지켜볼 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정국에서 미국에서 그렇게 그 배달이 그렇게 활성화가 되지 않았어요. 한국만큼은. 뭐 한국이 얼마 전에 그 배달의 민족 이슈도 있고 했는데 미국에서 이 이슈가 벌어지고 있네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GRUBHUB. 그리고 줌 비디오 이 폭락장에도 올라갔죠. 대단합니다. 그리고 다 떨어졌어요. 이거는 이제 bond, Treasury bond인데 Treasury bond는 주식이 상승하면은 올라가고 폭락하면은 주식이 상승하면 떨어지고 폭락하면 올라가네요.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공부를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Treasury bond 이거 ETF인데 ETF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그 투자사들이 만들어 놓은 선물 세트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뱅가드에서 만든 ETF, Long-Term Treasury Index Fund ETF인데 이 뱅가드라는 투자회사에서 여러 가지 정부 Treasury bond를 우리는 여기에 투자한다. 그러니까 이 종합 선물 세트가 여기 있으니까 33불에 파는데 이런 번드, 이런 번드, 이런 번드에 쭉 투자하니까 이거 투자하는 거 어떻게 관심 있으면 사 해서 어떤 묶음으로 파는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이런 그 ETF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ETF는 주식을 사기 개별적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고 투자 뭐 펀드 회사들이 우리가 테크놀로지 회사 이런 묶음으로 우리가 지금 투자할 건데 너네 여기다 넣어, 돈 넣어. 그러면은 여러 사람들이 돈 넣은 거를 이제 투자를 해주는 건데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 한 주 살려면 비싸잖아요. 뭐 그런 거를 못하면은 싸게 뭐 200불, 300불에 그런 종합 선물 세트를 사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를 하는데 장점은 이렇게 폭락장 때 다른 회사들이 그렇게 폭락하는 그런 치수로 안 폭락하고 소폭 폭락하는 반면에 단점은 폭락장 때는 상승을 하지만은 그 폭락하는 수치보다는 적죠. 그러니까 장점은 이제 위험성이 덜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 주를 같이 동시에 조금씩 small portion으로 소유를 할 수가 있다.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행기 보잉 170불까지 단숨에 그냥 떨어졌어요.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 보잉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보잉을 주시하고 있는데요. 다른 항공사들 쭉 떨어졌죠. 아메리칸 에어라인 더 떨어졌습니다. 뭐 유나이티드 에어라인도 더 떨어졌지만은 지금 갑자기 폭등했고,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 이거 크루즈 라인 회사 또 반짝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자기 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양상이고요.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쭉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모데나가 또 올라갔어요. 모데나가 오늘 발표했죠. July에 임상실험 3차인가요? 들어간다고. 어저께 발표했나요? 하여튼간 그래서 오늘 떴는데 올랐는데 에스트라제네카는 떨어졌고요. 노바백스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이 모데나가 아주 소폭 올랐네요. 그러니까 아직 그 경쟁이 아직 끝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에스트라제네카, 모데나, 에스트라제네카는 더 많이 떨어졌고, 노바백스도 떨어졌습니다. 그 에스트라제네카는 말씀드렸듯이 질리아드하고 합병설이 있어요. 그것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뭐 아니라고 부인은 했지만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요.
모데나. 지금 처음에 이 회사가 백악관에서 발표를 하고 폭등한 다음에 다음날 폭락했죠. 신빙성 없다. 그리고 백악관의 관계자가 모데나 주식을 갖고 있대더라. 이거 인사이더 이거 정보가 들어간 게 아니냐. 그래서 얘네들 주식 올려준 거 아니냐. 뭐 이런 소식이 있어서 폭락했는데 뭐 그 다음에 뭐 등락을 거듭하다가 요즘에는 분위기가 모데나가 좀 치고 나가는 분위기예요. 아무래도 처음 했던 사람이 아무래도 빠른 거 아닌가. 그래서 그 백신 회사, 제약회사들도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좀 주목할 것은 블랙앤데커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오늘 3.31% 상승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투자를 좀 받은 것 같아요. 투자를 받은 것 같은데 이 회사도 지금 그 코로나 정국에서 지켜봐야 될 게 가정용품, 블랙앤데커 가정용품이거든요. 뭐 청소기도 있고, 근데 가정용품 자동화가 오토메이션, 이 아마 더 빨리 개발이 되는 시대를 지금 맞이하지 않았나, 코로나로 인해서 자동화 시스템, 오토메이션에 대해서도 한번 리서치를 해서 한번 특집을 한번 마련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청소기, 자동 청소기가 있죠. 자동 청소기가 지금은 아주, 아주 그 초보적인 단계인데 지금 부자들이 사람들 써서 불러서 집 청소하고, 메이드라 그러죠. 사람 불러서 이제 청소하는 사람들 와서 또 특히 호텔들이 메이드가 청소하고 하죠. 호텔들도 로봇들을 많이 들여놓지 않을까. 그것을 따라가면서 어떤 그 회사들 그런 이슈들을 계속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미스한 게 있는데 지금 생각났는데요. 요것도 주시해 봐야 될 것 같아요. Defunding police, police defunding 하죠. On reform, police reform 한답니다. 이것은 폴리스 사람들 자르겠다는 얘기죠. 이거 지금 그 소요 사태를 일으켰던 그 조지 플로이드 사태 때문에 이 이슈가 있는데 제 생각은 자동화로 가겠다는 얘기 같아요. 사람 덜 쓰고 자동화로 가겠다. 코로나 이후에 가장 이슈, 사람 몰리지 않게 북적북적 안 하게 하고 자동화로 가겠다. 5G, 자동화, 백신 요런 거 묶어서 다음에 한번 리서치한 거 발표를 해보는 시간을 갖겠고요. 요 뉴스는 계속 주시하면서 엑슨 엔터프라이즈, 그 다음에 디지털 알리, 디지털 알리 왕창 떨어졌죠. 엑슨 그래도 좀 덜 떨어졌어. 많이 떨어졌네요. 그래도 엑슨 디지털 알리보다는 덜 떨어졌네요. 이런 회사들 더 리서치 해보고요. 아이로봇은 예, 이 회사는 청소기, 자동 청소기 회사인데 이 회사도 좀 알아본데 이 청소기를 제가 옛날에 써봤는데요. 너무 안 좋더라고요. 이거 뭐 차지도 금방 떨어지고 점점 고장률도 심하고 이런 회사들 중점적으로 또 한번 리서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룹허브에 대해서 잠깐 마지막으로 얘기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그룹허브이 CEO가 아직 deal이 끝난 게 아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사실 이 그룹허브 이 인수가 UBER 회사가 먼저 시작을 했네요. UBER가 시작을 했는데 그 저스트 테이크어웨이라는 회사가 73억 베팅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UBER가 찌그러졌죠. 깨갱했는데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5day도 계속 내려가죠. One month. One month는 그래도 계속 올라가다가 지금 이 그룹허브하고 이 소식을 귀 기울여 듣고 있다가 지금 계속 어그러지니까 지금 계속 지금 내려가는데 이 사람이 UBER와의 deal이 끝난 게 아니다. 아직. Antitrust concern이 있다. 이 antitrust concern은 독과점 얘기죠. 독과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스트 테이크어웨이하고의 deal은 완전히 성사된 것이 아니다라는 오늘 뉴스가 났어요. 이것도 지금 한국은 벌써 배달의 민족 합병했죠. 그래서 뭐 이슈가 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 분들이 오히려 이런 그 배달앱에 더 빠삭하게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슈에 대해서도 계속 제가 따라가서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 갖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